원주경찰서 수사과 팀장으로 재직 중인 모 경위가 불법 사이버 도박장을 운영하는 업자에게 수사 정보를 유출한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팀장은 업자에게 내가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지 알아봐 달라는 취지의 청탁을 받고 인천경찰청이 업자에 대해 수사 중인 것을 확인한 뒤 이 사실을 전달한 혐의를 받습니다. 팀장의 수사 정보 유출은 인천경찰청이 해당 업자의 휴대폰을 압수해 포렌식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두 사람 사이의 통화 녹취가 확인되면서 드러났습니다. 팀장은 수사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 경찰 내부 시스템에 업자를 자신의 사건 참고인으로 임시 등재한 뒤 임의로 사건 담당자가 됐고 다른 경찰들이 업자에 대해 수사하고 있는지를 검색을 통해 확인했습니다. 경찰이라도 사건 담당자가 아니면 수사 진행 여부를 확인하기 어려운 점을 꼼수로 해결한 겁니다. 경찰 관계자에 따르면 팀장은 작년 모 여배우 모친의 불법 도박장 개설 사건의 수사를 담당하는 등 사이버 도박 관련 수사를 주로 맡아왔는데 경쟁 관계에 있는 해당 업자를 정보원으로 삼아 관련 정보를 얻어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건을 맡은 인천경찰청은 팀장이 업자와 친분을 유지하면서 직접 사이버 도박에 참여하고 금품과 향응 등을 수수했는지도 살펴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5일 팀장에 대한 수사 개시 통보를 받은 원주경찰서는 아직 직무배제 조치를 취하지 않았는데 당사자 소명 등을 거쳐 이번 주 안으로 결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 강원경찰청도 뒤늦게 감찰에 착수하는 한편 수사상 정보 유출과 관련해 단 한 번이라도 적발되면 직무배제와 함께 수사 의뢰를 통해 강력히 처벌하겠다며 수사관들을 상대로 내부 단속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압구정 롤스로이스 사건을 수사하던 경찰이 사건 관계자로부터 억대의 향응을 받은 사실이 알려지며 경찰의 비위 행위가 도마에 오른 가운데 이번 사건으로 또다시 경찰의 신뢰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